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이 치유의 자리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미 이 자리에 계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우리 아버지께 올려드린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끝까지 우리가 붙들고 나아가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만지심을 경험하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5장 35절로 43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5장 35절부터 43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자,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을 가지고 달리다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코자 합니다. 여러분, 지금 방금 제목 말씀을 제가 우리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원래 이 달리다굼이라는 말은 이게 아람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시대에 많은 그 유대인들, 일반적인 그 유대 백성들은 이 아람어도 이렇게 많이들 사용했습니다. 히브리어뿐만 아니라 아람어를 이 통상어처럼 많이 썼는데 우리 예수님도 아람어를 이렇게 쓰셨다라는 건데요. 이 정확하게 여러분 우리 지금 한글로는 그냥 달리다굼 이렇게 되어 있지만은 이 원어를 그대로 이렇게 얘기를 하자면은 달리다 굼 이리 되는 겁니다. 이게 두 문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달리다 굼. 그래서 이 달리다라는 말은 어린 소녀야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굼이라는 말은 일어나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달리다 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아람어 그대로 우리가 읽는다면 이렇게 읽어야 되거든요. 예. 우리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미 이제 우리가 사실 읽은 본문보다 앞으로 가보면은 이미 이제 그 회당장이었던 야이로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와 가지고 예수님께 간청했잖아요. 그죠? 자기 그 어린 딸이 지금 다 죽어가고 있으니까 제발 와서 좀 살려달라고 간청을 하는 그 내용이 앞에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그 말씀에 이제 이어가지고 계속 이제 나오는 내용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지금 오늘 본문 말씀에 그 회당장 집에서 사람들이 왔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뭐냐면 당신의 딸이 이미 죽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어린 딸의 아버지 그 회당장 야이로가 왔을 때만 하더라도 그죠? 아직 목숨은 붙어 있을 때 아니었겠습니까? 그죠? 예. 병이 아주 중해가지고 아주 그냥 이 죽느냐 사느냐 지금 아주 그 기로에 있는 그런 상황이었겠지요. 지푸라기라도 잡는 그 심정으로 지금 예수님한테 지금 찾아왔단 말입니다. 예수님께 간절히 지금 간청하고 예수님을 붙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 회당장 그 집에서 사람들이 찾아와가지고 결국 이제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죽었다 이미. 예? 이미 죽었으니까 더 이상 예수님한테 뭐 가자고 얘기하지 마라. 예수님을 더 이상 괴롭히지 마라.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죠? 가봐야 소용없다. 이미 죽었으니까. 뭐 죽기 직전에 생명이 붙어 있을 때나 예수님이 뭐 예를 들어서 병든 자들 치유하시고 이런저런 일들 하시는 거는 많이들 들어서 알고 있는데 이미 이제 죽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예수님도 어찌할 수 없다. 이제 지금 이 얘기죠. 그죠?
한마디로 여러분, 지금 그 집에서 야이로의 집에서 찾아온 자들이 한 말에 그 속내를 보면은 무엇을 우리가 느낄 수 있냐면 그들은 여전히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른다라는 거죠. 모른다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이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는 그들의 신앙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 뭐죠? 지극히 인간적인 신앙이라는 겁니다. 자기들의 상식, 자기들의 어떤 수준, 자기들의 어떤 그런 지식, 어떤 경험, 딱 그 틀 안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도 알기는 알았죠. 예수님이 병자들을 고친다라는 소문을 듣긴 들어서 알고는 있었단 말입니다. 근데 그건 뭡니까? 고까지죠. 다시 말씀드리면 죽기 전까지. 죽기 전까지는 그 병을 고친 분이신 줄 몰라도 죽고 난 다음에는 더 이상 예수님도 어찌할 수 없다라는 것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한계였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자리에서 부디 우리가 항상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 자꾸만 예수님을, 우리 하나님을 내 머릿속에 자꾸만 가둬놓지 마십시오. 그건 믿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예. 내 머리 수준, 내 경험의 수준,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의 수준, 이렇게 듣고 저렇게 듣고 그 다 풍월 있잖아요, 여러분. 본 것도 있고 들은 것도 많이 있잖아요. 그 수준으로 하나님을 평가하고 하나님을 판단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것 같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예? 아니죠, 그죠? 우리의 수준을 우리는 비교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분이시고 가늠할 수도 없는 분이신데 우리가 어떻게 감히, 예? 하나님은 이런 거는 해줄 수 있어도 이런 거는 못 하실 거야. 그건 내 생각이죠. 사람의 생각이죠. 왜 자꾸만 의심을 하고 왜 자꾸 여러분 믿음 없는 소리를 하냐 이겁니다, 여러분. 에이구, 뭐 내가 신앙생활 지금까지 해봐도 내가 그런 거는 못 봤다네. 뭐. 니 아무리 그 기도해봐라. 그건 되는가? 될 거는 되고 안 될 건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틀렸어요. 될 거는 되고 안 될 건 안 된다는 말은 모든 것이 다 뭐예요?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내가 열심히 열심히 여러분 무슨 철야하고 금식기도 한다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가상히 여겨서 가지고 아이고 저놈 봐라야, 어? 저렇게 구하는데 내가 안 들어주면 내 큰일 나겠는데, 내 욕 들어먹겠는데, 아이고 내가 들어줘야 되겠는데 라고 해서 여러분 마치 흔히 우리 속담에 지성이면 감천이다라는 것처럼 하나님이 그런 분이신가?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시면은 들어주셔요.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근데 하나님이 아니다고 하시는 부분은 절대 들어주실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그가 그 밧세바가 말이죠, 임신을 하지 않았습니까? 첫 아이를 낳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치셨지요, 그죠? 다윗이 얼마나 기도했습니까? 살려달라고. 근데 살려주시던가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되는 것이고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빨리 분별을 해야 됩니다. 결국 다윗이 그렇게 기도했는데도 그 아들을 하나님이 데려가신 것을 보고 그 소식을 신하들한테 들었지 않습니까? 다윗이 어떻게 하던가요? 언제 그런다는 듯이 막 바로 그냥 평복을 갈아입고, 그죠? 금식하면서 기도했는데 이제는 막 식사도 하면서 언제 그러냐는 듯이 얼굴이 그냥 밝아졌지 않습니까? 그죠? 왜? 다윗이 알았거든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적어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그런 영적인 분별과 민감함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수준과 우리의 한계하고 비교할 수가 없어요. 오늘 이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서 있던 이 모든 사람들은 모두가 사실 그런 수준이었다라는 겁니다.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 자기가 경험하는 하나님, 그 수준뿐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우리 예수님께서 그 얘기를 다 들으셨잖아요. 듣고서 그 회당장 야이로에게 36절에 보시면은 그래 이렇게 말씀하죠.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회당장 야이로, 그 아이의 아버지였던 그 야이로가 그 말 죽었다는 소식 듣고 얼마나 낙심이 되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마음이 무너졌겠지요. 이제는 뭐 모든 소망이 이제 끊어진 거 아닙니까? 한마디로. 근데 주님이 그걸 아셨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이게 무슨 말이죠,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신 의도가 뭘까요?
야이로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말씀을 좀 하십니다. 사람들의 평판, 사람들의 소리, 사람들의 평가, 이렇더라 저렇더라, 김베드로 목사는 이렇더라 저렇더라, 김은주 사모는 이렇더라 저렇더라, 조태석 권사는 이렇더라 저렇더라, 우리 김옥자 전사는 이렇더라 저렇더라. 사람들의 평판, 사람들의 평가, 사람들의 잣대, 그딴 거 신경 쓰지 말고 믿기만 하라. 누구를요? 나를, 예수님을요. 우리가 오직 모든 환경과 상황과 문제 속에서 우리가 오직 관심을 가지고 집중해야 될 곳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 말한다고 기가 팍 죽고, 사람들이 저 말한다고 시기 질투가 올라오고 막 분노가 올라오고, 그건 아직도 뭐예요? 예수님하고 지금 거리가 있다라는 뜻이잖아요. 아직도 내가 신앙생활을 사람들하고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주님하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주님하고 동행을 해야 되는데 여전히 나는 주님하고 동행하기보다는 사람들하고 살고 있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주님하고 하는 거지 사람들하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본질적으로. 사람은 여러분, 내 옆에 있는 지체들은요, 단지 붙여주신 이유가 뭐냐면, 함께하게 하신 이유가 뭐냐면 섬기고 품고 사랑하라고, 긍휼히 여기라고 하신 거지 믿으라고 붙여주신 게 아니란 말입니다. 여러분, 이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게 우리 예수님이 단두리를 딱 하시지 않습니까? 야이로한테. 응? 그리고는 가던 길을 계속해서 가셨어요. 사람들 말 무시하고 가셨단 말입니다. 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막 집안이 난리가 났죠. 그죠? 예? 어린 딸 죽었다고 막 통곡에다가 그냥 막 완전 초상집 아닙니까? 글자그대로. 주님이 그 모습을 또 다 지켜보시고 39절 말씀을 보시면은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뭐라고요? 잔다 말씀하셨습니다. 잔다. 네. 우리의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인 줄 믿습니다. 사람의 말이 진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지금 죽은 게 아니고 잔다라면은 그게 맞잖아요, 지금. 예? 근데 그 말씀 앞에서도 여전히 그 뒤에 보니까 사람들이 뭐예요? 그들이 비웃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참 안타까운 모습입니까? 여전히 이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통곡하고 있었던 이 사람들조차도 예수님을 모르고 있는 거죠. 그죠? 모르는 겁니다. 이분이 어떤 분인지, 어떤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인지 전혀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비웃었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을 다 이제 내보내셨고 아이의 부모와 자기와 함께한 자들, 그 위에 이제 베드로, 야고보, 요한 이 셋을 데리고 아이가 지금 자고 있는 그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바로 그때 이제 41절에 보니까 우리 주님이 하신 일이 자고 있는 아이의 손을 딱 잡으시고 달리다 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소녀야, 지금 즉시 일어나라! 말씀만 하셨습니다. 뭐 특별히 하신 게 없어요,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 능력입니다. 말씀이 생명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네. 말씀은 빛이고 생명이고 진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바로 뭐예요? 그 자고 있는 그 어린 딸 심령으로 쑥 들어가니까 한순간에 어둠이 싹 떠나가 버리고 질병의 어둠, 죽음의 어둠, 그 모든 어둠이 싹, 의심의 어둠, 여러분 다 떠나가 버리고 진리의 빛이, 생명의 빛이 그 심령으로 싹 들어가니까 언제 그러냐는 듯이 그 아이가 일어났죠. 그죠? 오늘 본문에 여러분 곧 일어나서 걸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곧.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곧 일어나서 걸으니. 여러분, 믿음은 여러분 뭘까? 믿음은요, 내 안에 있는 어둠이 떠나가고 주님의 그 빛된 말씀이 내 안에 부어지는 것이 믿음입니다, 여러분. 그게 믿음입니다. 왜 우리가 의심하느냐? 주님의 그 생명의 빛이 내 안에 안 들어왔기 때문에 의심을 하는 겁니다. 아직도 그 어둠이 남아 있다 이 말입니다. 내 심령 안에. 그러니까 의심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하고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 염려, 두려움, 의심이 다 뭐예요, 여러분? 그게 다 어둠입니다. 그게 다 흑암의 권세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게 흑암의 권세죠. 예수를 믿어도 그래 산다라는 겁니다. 여전히 흑암 가운데에서. 아이고 뭐 되겠나 뭐. 우리가 예수를 알면 아는 만큼 우리의 눈이 밝아지는 줄 믿습니다. 예수를 깨달으면 깨달은 만큼 우리의 귀가 열립니다, 여러분. 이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만나는 만큼 여러분, 우리의 믿음도 더 자라겠지요. 온전한 믿음이 되겠죠, 여러분. 이걸 오늘 이 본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깨닫게 주신다라는 거예요. 참 흥미로운 것은 그 42절에 보면 이 소녀의 나이가 나오죠, 그죠? 나이가 12살이라고 나옵니다.
흥미로운 게 지금 보십시오. 이 회당장 야이로의 딸의 지금 나이, 곧 사람들이 볼 때는 죽었다고 했던 그 나이가 12살이고, 그러니까 12살에 죽었다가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다시 살아난 그 나이가 12살입니다. 그죠? 12살이에요. 근데 앞에 우리가 봤듯이 혈루증을 앓았던 그 여인이 얼마 동안 앓았습니까? 12해입니다. 이게 좀 뭔가 좀 신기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12, 12 똑같을까? 12해를 혈루증을 앓았고 그 소녀의 나이가 12살이었고 12년이라는 그 기한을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 기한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신 그때가 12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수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하신 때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각자에게도 그런 때가 다 있거든요. 회당장 야이로의 그 어린 딸이 주님의 그 말씀대로 자고 있다가 깨어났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죽은 게 아니고. 우리 말씀을 또 하나 좀 찾아봅시다. 우리 데살로니가 전서 4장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데살로니가 전서 4장입니다. 4장 그 13절부터 18절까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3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13절부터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자는 자들에 관하여는 너희가 알지 못함을 우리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소망 없는 다른 이와 같이 슬퍼하지 않게 하렴이라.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주께서 강림하실 때까지 우리 살아남아 있는 자도 자는 자보다 결코 앞서지 못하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그러므로 이러한 말로 서로 위로하라. 아멘. 여기도 지금 13절 첫 절에 분명히 자는 자들에 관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는 자입니다. 여기도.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여러분, 이 세상은 이게 끝이 아니죠. 그죠? 끝이라면 그건 죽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이 없으니까 죽는 거죠. 근데 우리가 아는 대로 우리의 신앙은 이 세상으로 끝나는 신앙이 아니죠. 그죠? 그래서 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는 거예요. 왜? 그래야지 다음 세상에 우리가 다시 깨어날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기도 지금 바울도 데살로니가 교인을 향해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는 자들에 대해서. 왜 오늘 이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냐면은 당대 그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서는 그 예수님께서 곧 재림하실 거라고 다들 믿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도 예수님이 재림하실 조짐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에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함께 신앙생활하던 교인들 중에 사망하는 자들이 있더라는 겁니다. 죽는 자들이 나오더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되지, 이거? 어? 이 사람이 죽으면은 예수님이 오기도 전에 죽어보면 어떻게 되지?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 소식을 이제 전해 들었던 이 사도 바울이 부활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예수님의 그 재림, 그때는 우리는 알 수 없지요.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 사실은 뭐냐? 아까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때는 이미 죽은 자나 살고 있는 그 자나 모두가 다 주님을 만날 것이고, 그리고 죽은 자들이 먼저 우리 예수님께서 살리셔서 잠자고 있던 자들을 깨우셔서 그들이 먼저 그 예수님의 그 재림 가운데 함께 할 것이고 부활의 증인이 되겠죠. 그죠? 부활을 할 것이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예수님의 그 재림할 그때 살아있던 자들은 하늘로 들려 올려져서 공중에서 재림의 주로 오시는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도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여러분, 예수를 믿는 자들은 이 땅의 생활은, 이 땅의 삶은 잠깐이고 끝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될 본향과 그 다음 우리가 주님과 함께 할 그 시간과 그곳은 이곳과는 비교할 수 없는 곳이지요. 그곳은 영원한 곳이에요, 여러분. 그곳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곳이에요. 우리가 이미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천국의 그 실상이 어떻는지를 이미 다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거기에는 슬픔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눈물도 없는 곳 아닙니까, 여러분? 그곳에서 우리는 주님과 함께 영원히 왕노릇하면서 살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죠? 그게 바로 부활입니다, 여러분. 그게 부활이라고요. 오늘 여러분, 아까 우리가 읽었던 이 마가복음 말씀 본문 속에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거기에 모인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미 죽어서 이제는 이제 초상치고 장례 치료된다고 생각을 했지, 그가 다시 살아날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 못했을 거예요. 근데 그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걸어서 다닐 뿐만 아니라 아까 우리 주님 말씀처럼 43절 끝자락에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일나자마자 그죠? 먹을 것을 주라고 말씀을. 그 사람들이 여러분 그 죽었다고 통곡하면서 울고 있는데 그런 애가 갑자기 떡 일나가지고 살아 일나가지고 지금도 자기들 보는 앞에서 음식을 먹고 있는 그 장면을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 막 기절초풍할 노릇 아닙니까, 여러분? 한마디로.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예? 어떻게 이런 일이. 거기에는 여러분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많은 사람들이 와 있었겠죠. 그죠? 예? 우리 정권사님 같으면은 예. 야, 내 70평생에, 내 80평생에, 내 이런 경우는 내가 처음 본다. 내가 살다 살다 내가 이런 건 내가 듣도 보도 못했다. 이렇게 얘기들 하겠습니까? 그 일을 우리 주님이 하시지 않습니까? 그 일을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주님을 우리 머릿속에, 우리 생각 속에, 우리 계산 속에 가다 놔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안 되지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믿음으로 모든 것을 올려드리고 맡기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하실 수 있도록요. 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주님이 일하시도록 우리를 내어드리는 것이 신앙입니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세요. 내가 막 북치고 장구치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게 아니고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은 내 안에 역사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이 나를 통해서 일하실 수 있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주님, 저를 통해서 원 없이 역사하소서. 저를 통해서 원 없이 그 모든 기적을 일으키소서.
이게 우리가 할 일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그 통로 역할을 하고 있는 우리도 그냥 저냥 뭐 아무렇지도 않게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손길과 그 능력을 경험한 우리인데 그렇지 않겠죠, 그죠? 우리들도 하나님의 놀라운 그 능력을 경험하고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신앙이라는 겁니다. 주님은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모든 사람이 죽었다고 했던 어린 소녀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여러분. 결국 말씀이더라는 겁니다. 말씀 안에 진리가 있고, 말씀 안에 생명이 있고, 말씀 안에 빛이 있어서 그것들이 결국 내 안에 부어지고 들어올 때 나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달리다굼 하고 선포하셨습니다. 내 인생의 자랑이었어요, 여러분. 주님의 이 선포의 말씀, 달리다굼, 이 말씀이 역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자리였어요, 여러분. 내가 눌려있거나 막혀있거나 답답하거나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이런저런 질병 때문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다면 오늘 주님이 선포하신 이 말씀을 내 입술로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죠. 주님이 하십니다. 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함께 믿음으로 찬양.